에이, 깜짝이야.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중앙 차원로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일 있어요? 아이씨고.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해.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광물이 모자라.
당신은 처음부터 믿음이 갔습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예, 대장. 야, 야근이다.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예. 알겠습니다. 후방 지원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무슨 일이죠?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모든 걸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음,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있잖아.
예, 예.
프로토스가 우리 적이야.
방어드론 가동.
안 좋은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예, 알았다고요.
베스핀 가스가 없어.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허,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가자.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레이저 천공기 가동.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업그레이드 끝.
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골리앗 가도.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아이씨고. 예, 예. 예, 알았다고요. 마음대로 하세요. 무슨 일이죠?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적병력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아, 예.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하.
네. 업그레이드 완료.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광물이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에이, 깜짝이야. 음.
지원 바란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 게다가 빨리 움직이고 있지. 좋아, 가서 날려버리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전투투와가 준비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말씀하십시오, 사령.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좌표를
이 업그레이드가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잡았어. 아주 좋아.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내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내가 좀 하지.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명령을 주십시오.
골리앗 가동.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알겠다.
방어를 시작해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업그레이드 끝!
데이터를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확인했다. 본부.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동한다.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다.
말씀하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광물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탐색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출동이다. 탐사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업그레이드 끝.
확인했다. 본부. 확인 완료. 알겠다. 목표 지점.
적들이 우리를 노리고 있어.
골리앗 가동.
방어드론 활성화.
골리앗 가동.
에너지가 더 필요해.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놈들에겐 애초에 승산이 없었어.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확인 완료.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업그레이드 끝.
아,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명령을 주십시오.
골리앗 가동. 탐색 완료.
놈들이 차원로로 추가 왕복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탐색 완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에너지가 모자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탐사 준비 완료.
연구 끝났어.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반갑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좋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탐색 완료.
시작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탐사 준비 완료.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당연하지. 난 절대 놓치지 않아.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이번 작전은 훈장감이야.
목표 지점. 알겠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시작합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업그레이드 끝.
골리앗 가동. 목표 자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저걸 없애려면 어서 움직여야 돼.
골리앗 가동. 확인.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확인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골리앗 가동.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제거 확인.
좋아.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아, 반갑습니다.
골리앗 가동.
사령관님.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아, 예. 그렇게 하죠.
명령을 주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화면 잡혔습니다.
보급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지역에서 내가 왔다.
방어 드론 활성화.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내게서 도망치진 못할 거야.
시작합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지원 바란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깔끔하지, 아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합니다.
동맹이 약해지고 있어.
그렇죠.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무슨 일이죠? 예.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적이 후퇴하고 있는 모양이야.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좋습니다.
방어 드론 가동.
그렇죠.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공격받고 있어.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전투기를 보내주십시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방어가 최선의 공격이라는 말도 틀린 건 아니었군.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